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오늘 매매 내역이 없으니 바로 보유 중인 종목으로 가시죠. 먼저 신화인터텍입니다. 제가 여기서 들어갔었는데 한번 물을 탔잖아요. 이게 여기 꼬리 달고 올라오는 걸 보고 여기 시가를 회복한다고 해서 물을 탔었는데 오늘 마침 바로 올라와 줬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시 거래량도 아직 덜 터졌는데 요만큼 터지면은 더 올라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여기 매집봉 두 개 있고 다음 저항 라인을 그어보면 일단은 여기는 뚫었고 그 다음에 한 이쯤 요 위로 좀 칠 것 같습니다. 요거보다는 좀 높게 올라갈 것 같네요. 한송네오텍입니다. 이, 이거는 제가 오늘 반등할 줄 알았는데 오늘도 반등 실패했거든요. 근데 여기 시가는 이탈시키지 않을 거라고 보고 좀 들고 가 보겠습니다. 이탈하면 바로 자르고요. 그리고 여기 깨, 깨꿀님이 요청하신 에스코넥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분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크게 보시면은 여기부터 보겠습니다. 이게 일 번 자리가 나오고 이 번 자리가 나오고 이제 흔들기가 나왔어요. 흔들고 다시 또 내려, 내려온 자리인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삼 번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거래량은 여기서 터졌습니다. 여기서 터졌어요. 그러니까 지금이 삼 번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몇 번 시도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크게 한번 실패하고 완전 크게 흔들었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인데 여기 매집봉이 있습니다. 두 개 매집봉이 있고 거래량이 아예 죽어버렸어요. 근데 거래량이 아예 죽었는데 여기 이 기준봉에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시가랑 이백이십사 일선이랑 또 같이 있고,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이쪽에서는 역배열이, 역배열이었습니다. 역배열 사백사십팔 일선이 위에 있는 역배열이었는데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바뀌는 순간 이제 정배열이면은 이게 백십일 선이 펼쳐지거든요. 이렇게 이백이십사 일선 펼쳐지고 사백사십팔 일선 밑으로 내려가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는 여기를 이제 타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이 아주 좋은 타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여기 기준봉의 시가 지금 구름대 아래에 있긴 한데 지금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도 받치고 있고, 이거는 굉장히 괜찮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전 관심 종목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이로닉입니다. 이 하이로닉은 이때 찾고 바로 상한가를 갔다가 그 다음날 엄청 크게 눌러졌어요. 크게 눌러준 다음에 바로 다음날 이제 상한가 갔다가 한 십육 퍼센트로 마감했는데, 요거는 이제 거의 점상 간 다음에 눌러주면은 바로 다음날 한번 잡아도 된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지 엘리트인데요. 이 형지 엘리트는 제가 여기, 여기서 지지를 받냐 이거를 궁금해 가지고 넣어놨다고 했, 말씀드렸는데, 진짜 지지를 받고 계속 육 퍼센트 갔다 육 퍼센트 갔다 이렇게 십사 퍼센트 갔다 여기서 지지를 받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지지를 받다가 한번 뛰어 오르겠죠? 이게 한 이 주 안에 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유니크입니다. 이 유니크는 제가 요거 매집봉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매집봉이려면 매집봉의 시가를 이탈시키면 안 됩니다. 근데 보시면 매집봉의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았죠. 그러면은 요거 매집봉을 기준으로 더 간다는 소리입니다. 조금 더 횡보할 수 있겠는데 이거는 조금 갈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도 안 빠지고 계속 안 빠지고 여기 시가를 지지해 주는 거 보면 괜찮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금호산업입니다. 금호산업을 제가 십이월 삼일날 잡았는데 요날 봤잖아요. 요날 봐서 내려올 줄 알았는데 지금 여기 사백사십팔 일선 기준으로 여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요 사백사십팔 일선이 이 봉의 시가기도 하죠. 상한가 간 봉, 상한가 간 봉의 시가기도 하죠. 요거는 요것도 이제 쉽게 죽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백사십팔 일선이 이 년 평균선이니까 여기서 지지만 잘 받으면은 진짜 그냥 요, 요 전고까지만 올라가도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아니면 여기 바로 위에까지만 올라도 십 퍼센트고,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인터지스입니다. 인터지스 이제 십일월 십구일 날 찾은 종목이죠. 십일월 십구일 날 찾은 종목인데 여기서 저는 이제 더 내려와서 눌림목 타점을 줄 줄 알았습니다. 근데 계속 잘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 요 시가 부근에서 계속 지지를 받는 걸 보면은 이것도 거의 가는 말 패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내려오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또 관심 종목 타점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지 동부제철입니다. 요 케이지 동부제철이 희한한 게 이거 엄청 빠졌을 때, 감자 맞고 빠졌을 때 거래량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뚫으면서 흔들 때 거래량이 좀 생기고, 이번에 한 번 더 이렇게 똑같이 빠졌죠. 여기랑 비슷하게 여기 좀 빠졌습니다. 그러고 이제 다시 뚫는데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 거래량은 최근에 아무것도 없던 거래량인데 이번에 터진 거 보시면은 이게 진짜 시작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짧게 봐도 여기 이평 때리기만 봐도 이게 거의 이십오 퍼센트인데 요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평 때리기 자리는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백십이 일선 뚫고 이백이십사 일선 뚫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위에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태림포장입니다. 태림포장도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이거 포장지로 엮여 있는데 지금 이것도 가는말 패턴으로 여기, 여기를 이탈시키지 않으면은 더 갈 것 같은데, 아, 지금 이제 코로나도 심해지고 해가지고 요거는 재료가 있으니까 이탈시키지 않고 가는 말로 더 갈 것 같습니다. 캐스텍코리아입니다. 이 캐스텍코리아는 여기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자리 눌러주고 다시 올랐다가 내려오는 자리죠. 지금 보시면은 또 기준봉이 크게 섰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자리 가는 말. 진짜 갈진 모르겠는데 지금 이 가는 말 패턴만 엄청 많잖아요. 거래량이 조금 엄청 적긴 합니다. 거래량이 적은데 그래도 이 거래량이 적은 종목은 한번 공부용 차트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프라웨어입니다. 이거 비트코인 때문에 나온 건데 일 번, 이 번, 삼 번이 나오고 이제 엄청 크게 왔잖아요. 이거 점상으로 갔거든요. 거래량도 많이 터졌고, 근데 지금 이거 보시면은 이 점상의 갭을 다 메우러 내려왔습니다. 점상의 갭을 다 메우러 내려왔는데 여기 삼십삼 일선, 이 삼십삼 일선 반등 보고 한번 여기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서린바이오입니다. 서린바이오도 여기 거래량이 최근에 많이 터졌죠. 예, 가서 보시면 봐도 좀 매집봉처럼 보이시죠? 이거 매집, 매집봉처럼 보이고 지금 최근에 터진 가장 큰 거래량 봉이 이것도 매집봉으로 떴습니다. 요것도 이제 매집봉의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는 선에서 바로 간다는 건데, 이거는 거래대금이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거의 이백억 정도 터졌는데, 음, 뭔가 재료가 있으니까 이렇게 올렸겠죠. 거래량도 많이 터뜨리고, 그래서 이거는 가는 말 패턴으로 오일선 타고 가고 있는데 조금 빠, 아니면 지금 잡고 간다고 생각하고 지금 잡고 여기 삼 퍼센트 손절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고려제강입니다. 고려제강은 아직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했는데 지금 이 거래량 엄청 크게 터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 뚫었다가 실패하고 이번에 다시 뚫어 올렸는데, 요게 제가 왜 추가했냐면은 이평 때리기로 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가했습니다. 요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는 그냥 나오니까 이평 때리기 자리로 추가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